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월마트에게 관세로 인한 추가 비용을 흡수하여 가격 인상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한 내용입니다. 트럼프는 월마트가 관세를 이유로 가격을 올리는 것을 비난하며 월마트와 중국이 관세를 흡수하고 고객에게 추가 비용을 부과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월마트는 관세로 인해 전자제품과 장난감, 수입 농산물의 가격이 오를 수 있다고 경고했으며 이러한 상황은 경제적 압박과 소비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노바백스의 코비드 십구 백신을 승인했지만 독특한 제한 조건을 부여한 내용입니다. 노바백스는 전통적인 단백질 기반 백신을 만드는 유일한 회사로 이번 승인으로 육십오 세 이상 성인과 코비드 십구 위험이 높은 십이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추가 임상시험을 요구하며 이는 백신이 심장질환과 관련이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결정은 팬데믹 관리에 있어 지속적인 발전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보잉 칠삼삼칠 맥스 추락 사고로 희생된 삼백사십육 명의 가족들이 보잉과 미국 법무부 간의 기소 회피 합의에 반대할 계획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들은 기업의 책임과 정의 문제를 강조하며 이 합의에 이의를 제기할 예정입니다. 법무부는 가족들과의 회의에서 이 잠정 합의를 설명했으며 가족들은 서면으로 이의를 제출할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